오늘은 12월 2일 6시 50분 성균관대역까지 가는 거라서 거리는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한 29km, 30km 찍히는데 열심히 달려봐야 돼. 어제 근처에 여관을 몇 군데 돌았는데 전부 다 방이 없다 해가지고 일하는 사람들이 다 숙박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삼성전자 때문에 저기서 하는 것 싶기도 하고 전부 다. 동네를 하나 지나가네. 방금 또 로또 한 개 샀는데 여기 경기도 올라와서부터 좀 사기 시작했으니까 내가 가는 길에 있으면 2,000원씩 3,000원씩 사는 거예요. 올라가면서 또 몇 번 더 볼라나 모르겠네. 지금 온데 보니까 여기가 경기도 오산시네. 뭔가 아파트 사이를 걸으니까 무슨 동네 그냥 걷는 느낌이네. 보는 맛이 있네. 버스도 색깔도 다르고. 도심을 뚫고 가는 거는 횡단보도 때문에 쉽지가 않네. 기차 구경 진짜 실컷 하는 것 같아. 기차, 전철. 이제 오산천 건너기 전에 거기는 막 다방도 있고 막 시골 읍내 이런 느낌이었는데 신장동 넘어오니까 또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바뀌네.
확실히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쉬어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차이가 확실히 나네. 어제인가 엊그제 무리해가지고 9시간 동안 한 번 쉬었나? 두 번 쉬었나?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저녁에 체력 관리하면서 해야지. 안 그러면 너무 힘들. 불과 몇 분 만에 화성시로 들어왔네. 화성시. 지하차도 하나 건넜을 뿐인데 바로 화성시 병점역. 조금씩 눈비가 내리는 것 같은데 걱정이네. 안 오겠지 많이. 조금은 눈이나 오든가. 부산에 있으면 눈을 많이 못 보니까 다시 혼자가 된 기분인데 <laughs> 벗어나니까 또 어느 도시로 가는가 기대되는구만. 내리는 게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아까보다 더 심해졌는데 일단 급하니까 화장실부터 좀. 최고의 식당. 맛있네. 몰랐는데 밥 먹고 있던 데가 <clears throat> 경기도 수원시네. 밥 먹고 나니까 수원시로 바뀌었네.
터미널하고 NC백화점. 앞으로 한 2시간만 더 걸어가면은 성균관대 앞인데, 문제는 이제 숙박인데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거의 뭐 보니까 8만원 뭐 이렇던데, 여관은 아직 모르겠는데 가봐야 할 것 같네요. 가봐야. 숙소 가는 길에 수원화성 보고 가고 싶어서 지금 가는 길인데, 온 김에 한번 수원화성 보고 가야지. 드라마 촬영지도 있었고, 근처에 보니까 맛집들도 많은 거 같아요. 30분 뒤에면 도착하는데 숙소 들어가서 짐 풀고 밥 먹어야 돼. 오래되긴 했어도 완전 대만족. 35,000원. 지금 토요일인데 다른 데는 지금 뭐 6만원, 7만원, 8만원. 여기 근처는 이 정도면 개굿. 약간 오래된 냄새 나는 건 있는데 그래도 만족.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